저는 이제 더플레이 실용음악학원 원장이고요. 지금은 진주에 있고, 진주하고 그리고 분원이 함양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냥 실용음악 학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실용음악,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드럼, 기타, 뭐 보컬, 건반 이런 것들을 교육하는 기관이. 어, 저는 이제 드럼만, 드럼만 교육하고, 그리고 나머지 이제 선생님들이 자기 분야.
드라마.
예, 예. 지금은 만들어진 지는 얼마 안 됐고, 어, 첫 공연이 이달 이십오일 날 합니다. 창원에서. 음악을 한 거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었고, 이제 스무 살 때 대학을 들어가면서부터 학업하고 그리고 그 가르치는 일을 계속 병행을 했었어요. 그때는 이제 기타를 어, 치다가 고등학교 가면서 본격적으로 스쿨 밴드에서 이제 또 리더를 맡게 되면서 이제 기타로 이제 계속 하다가 이제 입 대학 들어가기 얼마 전에 이제 드럼으로 이제 입시를 하고 이제 들어간, 좀 제대로 하고 깊이 한 거는 고등학교 때부터. 그때는 학원도 많이 없고 이래가지고 독학을 주로 했어요. 독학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이 오셨거든요. 그래서 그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모아놨다가 물어보고 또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. 그 목적 의식은 없었고, 그, 예, 돌이켜 보니까 그냥 연주하는 그 자체가 재밌어가지고, 솔직히 말하면 좀 창피한데 공부는 안 하고 좀 학교 마치면 바로 밴드실 달려가서 하고 막 그랬었습니다.
취미로
대학 원서 쓸 때가 됐는데 그 진짜 아무 생각도 없고 갈 데도 없어가지고, 예, 내가 음악 좋아하니까 그냥 음악 쪽으로 넣자 해가지고 제일 가까운 학교 딱 한 군데 넣, 넣어서 갔어요.
그냥 일단 좋아하는 것.
밴드를 본격적으로 한 거는 군대 갔다 와서인 것 같아요. 이천십오 년에 제가 제대를 해가지고 그때부터 다시 이제 학업하고 교육을 또 병행하면서 이천십구 년에 이제 학원을, 예, 블랙스완이라는 밴드를 하게 됐거든요. 아마 서경방송 찾아보신 게 그거지 않습니까?
아, 마, 마, 맞는 것 같습니다.
예, 블랙스완으로 활동하면서 좀 여러 행사도 많이 뛰고, 이렇게 운 좋게 지방방송이긴 하지만 이게 방송도 한두 번 정도 하고 이래가지고, 근데 한 일, 이 년 안 간 것 같아요.
예.
안 가서 그만두고, 예, 좀 자연스럽게 와야 됐어요. 근데 저는 블랙스완이라는 밴드를 참 좋아해가지고 나 좀 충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나 이제부터 밴드 안 하겠다 하다가 또 다시 <laughs> 또 밴드를, 예, 하게 되고 계속. 예. 그 전에도 학교 다니면서 좀 임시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예를 들면 프로젝트성이나 뭐 일회성으로 만든 밴드를 많이 했었는데, 블랙스완이 왜 마음에 들었었냐면 이제 어, 그냥 멤버로 계속 가는 밴드였어요. 그러니까 저는 또 마음에 든 게 뭐였냐면 그 뭐 펑키 뭐 이런 장르랑 그 다음에 국악을 크로스오버 했어요.
네. 네. 아, 요즘 그렇게들 좀 많이 하죠.
예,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장르가 엄청 매력적으로 다가왔거든요. 그래서 그 밴드도 좋아하고 제가 하는 음악도 좋아했는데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와해되고 나, 예, 좀 충격이 좀 있었죠. 예. 지금은 그 이름이 사실 없어요. 예, 뭐 그냥 단톡방에 있는 거는 뭐 그 리더분의, 리더분이 또 학원을 운영하시거든요.
아, 네.
그분의 학원이 모닝스타라 가지고 창원에 모닝스타라고 있는데 그 학원 이름이 모닝스타라서 그냥 모닝스타 이렇게.
네.
근데 그 실제 이름은 아닙니다.
그냥 다들 정말,
예. 예, 예, 예. 처음에는 그 재즈를 하, 하고 싶어가지고, 예, 하, 모았는데 뭐 그, 다른 분은 클래식도 있고 또 저는 이제 세션 위주로 해가지고 재즈 쪽에 많이 약하고 다른 사람도 재즈는 별로 안 좋아하고 이래서 이제 주로 또 지금은 또 가요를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서
예.
이 대중가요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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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팝 위주로. 예. 블랙스완에서는 드럼하고 브로큰 메탈에서는 기타를 쳤어요.
아,
그리고 지금 또 이 밴드에서는 드럼을 하고 있어요. 학원 전에는 이제 그 강사, 학원 강사는 제가 스무 살 때밖에 안 해봤어요. 그 전에는 전부 학교로 들어갔어요. 예, 스물한 살 때부터, 예, 바로 학교 수업을 나갔었어요. 지금도 학교는 수업을 나가고 있습니다.
아, 그 어디, 어디 학교?
예, 현재는 지금 함양제일고등학교, 그 다음에 함양위성초등학교, 네네네.
아, 방과후 학교나 이런.
그 다음에 저기 진주 선명여자고등학교, 단성고등학교 이렇게 나오고. 음악적으로 보면 악기 중에서 가장 큰 레인지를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작게 이렇게 연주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귀가 아플 정도로 아주 크게 연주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음악에서의 흐름은 예를 들면 밴드라고 치면은 드럼이 다 잡아주는 역할이거든요. 예를 들면 곡을 곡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것도 또는 곡을 이렇게 분위기를 죽이는 것도 다 드럼이 하거든요. 그래서 좀 근데 무대 위에서는 제일 뒤쪽에 있잖아요, 항상. 그러니까 약간 그런 매력, 항상 뒤에서 약간 뭐 이렇게 약간 지배하는 그런 <laughs> 느낌? 야, 예, 그런 느낌이죠. 스승의 느낌을 닮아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취미로 배우거나 뭐 저, 제대로 하거나 이걸 떠나서 가르쳐주는 사람 느낌을 많이 닮아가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볼 때 느낌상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물 흐르는 듯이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진짜 파워풀하게 그냥 이렇게 몸의 관절 관절이 딱 고정돼 있고 힘있게 빡빡 눌러서 치는 사람이 있고. 처음에 드럼을 배울 때 진입 장벽은 악기 중에서 드럼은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. 그러니까 쉽게 익힐 수 있고 그렇게 되는데, 어, 그 하나하나를 좀 몸에 제대로 체득하는 과정은 정말 힘들거든요, 드럼이. 그러니까 어, 예를 들면 다른 악기는 좀 머리로 생각하고 뭐 공부도 많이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, 드럼은 하나의 동작을 꾸준히 오랜 시간 해야 돼요. 그래서 아마 음, 좀 뭐라 해야 되지, 조용하고 묵묵하고 꾸준한 사람이 좀 잘하지 않을까.